아, 일단 한 마리라도 좀 잡았으면 좋겠다.
응?
한 마리라도.
그냥 정신줄 놓고 있으면 한 마리 올 거야.
네, 채비 올리신 김에 배 뒤쪽에 가시면 오뎅탕 끓여놨어요. 오뎅탕 한 그릇씩 드시고 가시게요.
Thank you. 네, 오뎅탕 금방 먹을게요.
이동하겠습니다.
아침에 수박액이랑 고추장이랑 뭐 그렇게 잘 나왔다고 합니다. 못 잡으면 못 잡는 거예요. 근데 봄갑오징어는 원래 해로운 낚시라 그렇게 마리수에 연연하면 안 돼요. 그냥 한 마리를 잡아도 대꾸리를 한 마리 잡아야지, 안 나오면 그냥 그런갑다 하면 돼요. 그래서 저는 원래 갑오징어, 봄갑오징어 낚시할 때 별 생각 안 해요. 목표도 그렇게 많이 안 잡아요. 일단 오늘 저는 한 마리 목표, 한 마리. 예, 마리수 아닙니다. 가비가 많이 빠진 것 같다는 느낌도 들고 그래가지고, 아씨, 음, 십 호, 십이 호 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오늘은. 예. 한 십육 호? 예, 그 정도 써야 될 조류인 것 같아요. 십 호, 십이 호는 아닌 것 같아요. 저는 약간 좀 무겁겠어요. 날리는 것보다 저는 무겁겠어요. 그래요? 야, 지워도 나 저주 좀 해줘. 잘 잡게. <laughs> 어, 어쩐지 집어등이가 난 저주를 안 하더라. 저주를 안 하니까 내가 안 되지. 에이 진짜. 저주를 퍼부어야 잘 될 거 아니야. 저주 좀 퍼부어 빨리. 어, 깜깜무소식이네. 언젠가는 가비가 나오겠지.
한 마리 올라왔어요. 물 여기서 조금만 이제 빨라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 말고 한 두 군데 남았으니까요. 한번 뒤져볼게요. 끝나는 때까지.
아이고, 헐 편하네 선수가. 히트. 어. 작아 작아 작아. 오지 마세요. 드롭봉 드롭봉. 작아 작아. 오지 마세요. 아니 아니, 오지 마시라고.
이래서 자리가 편해야 돼. 드디어 마수했다. 와, 죽는 줄 알았다 진짜. 오아시스님 보고 있나? 보라색 했습니다. 내가 끈기 있게 보라색으로 했다. 오아시스 감사합니다. 한 마리 했습니다. 진짜 간사하게 한번 탁 채갔다. 탁 채가. 한 마리 했습니다. 오케이. 아따, 마수 했으니까 편하게 해야지. 이제 하랑이 똥줄 탔어. <laughs>
보라색 나온
어, 그렇진 않아. 근데 내 옆에 왔냐?
형 괴롭히려고. 줄 싹 걸어버리려고.
그럼 내가 만약 내가 잡으면은 릴링은 네가 해.
안 해?
이 뭔 개소리야!
아니, 내가 챔질해서 혹시 다 잡으면 네가 릴링해.
누구 좋으라고?
어?
누구 좋으라고?
너 좋으라고.
아니?
아니, 손맛 좀 느껴야 될 거 아니야. 쉿, 비밀입니다. 쉿, 쉿, 비밀이에요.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. 쉿. 알면 다쳐요. 쉿, 쉿. 어, 지금 원래 철수 슬슬 해야 돼요. 연장을 한 시까지 하기로 하셔가지고, 예, 한 시까지 하고 철수할 것 같고요. 어, 아이고 시원하다. 이동하니까. 오지마 하랑아. 그 꼭 여기서 잡는다는 보장은 없어. 밑에서도 잘 돼.
알아.
어?
알아.
왜 굳이 올라오고 그래?
더워.
아니야. 아, 느낌 뭐가 있어. 여기서 하나 나올 것 같아. 느낌적인 느낌. 여기서 하나 나올 것 같아. 요 앞에 해파리가 큰 게 있는 거 보니까 나올 것 같아.
이 뭔 개소리야!
히트! 크다 크다 크다. 커 커. 이번에는
사이즈 어때요?
조금 더 아까보다 커요? 죽을래?
응? 돌자마자 잡아.
어?
응? 돌자마자 잡아.
그러니까 있으면 잡는다니까? 이게 바로 흘렸을 때 잡아야 돼. 근데 없으면은 계속 흘리는 거고. 수박 레이저 지금 한번 딱 캐스팅 해가지고 흘렸을 때 입질이 쭉 들어갔는데, 그러니까 그렇다고 또 시원하게 입질이 들어오진 않았어. 어, 어쨌든 북방 와가지고 한번 흘렸을 때 한 마리 더 했는데 좀 더 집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마리 더. 오케이.
마지막 포인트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네, 낱마리로 나와가지고 자리 옮길게요.
어, 어떤 장비를 쓰더라도 처음부터 잘 쓸 수는 없거든요. 꾸준히 장비를 가지고 캐스팅도 하고 바닥도 읽어가면서 입질도 느껴, 느껴가면서 그 장비를 내 거화 시켜야 돼요. 그래야 정확히 입질이라든가 바닥 읽힘이라든가 그런 걸 알 수가 있어요. 어, 어떤 장비를 추천을 받아서 쓴다 하더라도 내 이 장비를 내 거화를 못 시키면은 좋은 장비가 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이 정도 힘세, 이 정도 장비면 되겠다 생각하시고 그걸 구비하셨으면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두 번, 세 번 출조를 하셔서 감을 익히셔야 돼요.
딱 물때 맞춰서 왔는데 한번 흘려보고 반응 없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
자, 여기서 한 마리 더 해보도록 할게요.
나오면 계속합니다. 물도 딱 좁히게 가는데 오징어 좀 나와줬으면 좋겠네요.
화이팅! 이제 선장님 계속 하실 것 같아. <laughs> 한 마리 나왔으니까.
두 마리 나왔으니까 한 번 더 올라갑니다.
<laughs> 자, 마지막 흘림입니다. 여기서 나와주면 선장님이 또 한 번 더 흘릴 수 있어요. 히트!
한 마리 올라왔어요.
작다, 작아. 히트?
이십 번.
잠깐, 잠깐. 하랑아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Nice, nice. Nice, nice, nice. 봤죠? 그러니까 지금 낚시가 끝날 때가 다 됐잖아요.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열심히 하면은 한 마리든 두 마리든 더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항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니까 최선을 다하면 손맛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 한 번 흘릴 때마다 두 마리씩 나오거든요. 저 아까 두 마리 잡고 나서 하랑이가 되게 얼굴이 되게 안 좋았거든. 얼굴. <laughs> 아, 내가 못 잡았다 막 이런, 이런 표정이었거든. 근데 이제 딱 한 마리 잡으니까 어깨뽕이 팍. 보라색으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보라색. 믿음의 보라색. 온 것 같다. 왔어. 히트.
선수 히트.
히트! 무게, 무게. 아, 안 하셔도 돼요. 작아, 작아. 햄들 갑이 한 마리 했습니다. 히트! 오케이!
이 번. 어, 사장님 여기 탈일이시네요.
야, 와, 사이즈 좋다. 사이즈 좋다. 나이스. 금동이 아니구나. 아, 사이즈 좋습니다. 나는 사진 안 찍혔습니다. 너무 작아가지고.
왼쪽 가운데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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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야, 이거 계속 해야 되겠는데? 한 마리 더.
어, 연속.
야.
여기서만 네 마리 잡으신 것 같아요.
피딩이다, 피딩.
그 금색 요지리에 지금 나오고 있어요. 여기서 네 마리 잡으셨어요.
야, 진짜 선장님이 탁월한 선택. 보충 사업을 한번 딱 했을 때 지금 세 번 흘렸을 때 제대로 나오고 있는 거예요. 제대로 나오고. 요거 한 번 흘려 던질 때 바로 나와줘야 돼. 간다잉. 아, 씨, 나 히트인 줄 알았네. 씨. 한 번 더.
한 번만 더 흘리고 저희 별 내용 없으면 마무리하겠습니다. 다들 수상하실 것 같아가지고.
선장님이 계속 한 번만 한 번만이라고 하셨거든요. <laughs> 계속 흘리고 계시네. 파랑이가 이렇게 흘릴 때 한 번 더 잡아줘야 되는데, 나는 분명히 오전배를 탔거든요. 근데 종일배를 탄 느낌? 이건 뭐지? 난 분명히 오전배를 탔는데 <laughs> 종일배를 탄 느낌. 알 수가 없어.
자, 끝으로 한번 흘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진짜 마지막이랍니다. 예. <laughs> 선장님이 진짜 마지막, 마지막, 진짜 마지막이래. 과연 이번에도 흘릴 때 나와줄까요? 히트! 히트! 안 오셔야 돼, 안 오셔야 돼, 안 오셔야 돼. 왜 나는 잔챙이 뭐. 희한하네. 어, 설 걸렸다, 씨. 아, 제가 탄 배요? 네, 도시어부어요. 한 마리 더 했습니다. 네 마리. 호키! 자, 오늘도 육갑 갑니까? 육갑 남자. 히트! 사역은 뜰채.
딱 심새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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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감사합니다.
자, 헬리콥터로 짜장면 시켜.
짜장면 시켜먹고 오후 낚시 할까?
사장님, 난 사진 안 찍어줘요? 감사합니다. 나 오늘 진짜 삼 주 내내 육갑 할 수도 있겠다. 자, 바로 이 연타 오가. 바로 계속 할게요. 마지막이니까. 오케이. 오늘 육갑 할 수 있어. <laughs> 그리고 따봉 부탁드릴게요.
자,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들 많으셨습니다.
아쉽다. 한 시 이십오 분입니다. 유월 십구일 오늘 오전배, 예, 오전배를 타고 오늘 갑오징어 낚시 군산으로 삼 차전을 와봤습니다. 정말 오전부터 솔직히 못 잡아서 동출했던, 예, 동생에게 좀 아쉬운 마음이 되게 커, 커 가고 있었는데, 다행히도 마무리 짓기 전에, 어, 또 동생이 마수를 했고 저 또한 다섯 마리로 오늘 마무리를 하게 돼서 상당히 좀 기쁘게 생각합니다. 다음 출조 때 또 재밌고 즐기면서 열심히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입질 때 뵙도록 할게요. 안녕. 오케이. 하! 안녕. 안녕.